행복학교를 하기 전에 저는 아침에 눈을 뜨면 하루의 스케줄을 가장 먼저 생각했습니다. 하지만 행복학교를 하고 난 다음 저는 아침에 눈을 뜨면 아 내가 살아있구나 오늘도 즐거운 하루가 시작됐네 하고 방긋 웃으며 하루를 시작합니다. 그 상대와 나는 분명히 다르다라는 생각을 제일 먼저 하게 되는 습관을 가지게 되었습니다. 어, 그러다 보니까 화가 나거나 짜증나는 시간이 굉장히 줄어들었습니다. 3最近のギュハンさんを見ていて思うことはユーモアが増えたからです。 유머가 <목소리가> 정 지금 행복학교는 접수 중입니다. 많은 군대에 참여 부탁드립니다.